서남원 감독은 니콜 선수와 차이선을 대각으로 하준임과 장소연, 김선영과 황민경, 김혜란 수비 전문 선수를 먼저 내세웠습니다. 이미연 Setter가 먼저 선발 출장합니다. 주예나 선수고요. 바실레바 선수와 박성희, 공윤희와 김혜진 선수가 가운데 공격수, 한지연 수비 전문 선수입니다. 본인 자체는 괜찮은 편이었거든요.
네.
자, 두 팀의 2라운드 블로킹! 자, 초반에 빠르게 올라갔는데 블로킹이 막히고 있군요. 2대1입니다. 자, 리시브 약간 짧았습니다. 왼쪽에 바실레바 Spike. 자, 충분한 바운드 됐습니다. 차이선, 세성공! 자, 바깥으로 밀어내지를 못했는데요. 그대로 바실레바 강타 득점!
네. 바실레바가 가장 잘 때리는 공이기도 합니다. 사실 살짝 짧은 듯 하면서도 끝을 세워주는 공격.
오늘 우주리 선수를 대신해서 먼저 선발 출장하고 있는 이미연 선수입니다. 자, 서브 득점입니다.
네.
오늘 경기의 이슈는 바로 이 서브예요.
그럼요. 특히 바실레바 선수가 서브 Recieve 그 점유율이 24%입니다. 이 선수를 어떻게 괴롭히느냐가 좀.
네. 이제 공격 준비가 늦어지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네. 좋아요.
속공 하주님이 잘 차고 들어왔네요.
나이스 Toss. 네, 좋습니다. 백이 정상적으로 오지 않았을 경우에 내가 어떤 위치에서 뜰 것인지.
점수는 2점 차입니다. 자, 우주리의 서브. 리시브 됐습니다. 니콜 포인트.
네.
오지영도 서브가 강한 선수입니다.
네.
득점입니다. 서비스.
좋은 서브를 시도를 하네요.
오늘 팀 서브 득점 5개째 연속 득점의 오지영 선수입니다.
네. 이게 웬일입니까?
자신감 있게 경기를 푸는 거예요.
그렇죠?
자, 리시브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 니콜 3단 넘깁니다. 자, 공윤희 준비.
조금 빨리 가야 됩니다.
시간차 오른쪽 빠르게 차올랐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찬스 볼 때는 이렇게 준비했다가 이동하는 속도가 좀 빨라야 돼요.
네.
네.
지금 패턴은 상당히 좋았는데요.
맞습니다.
아, 지난 두 번의 경기와는 상당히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도로공사예요. 차이선, 니콜 끝냅니까? 자, 끝내지를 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볼이 넘어갔습니다. 니콜 두 번째 공격입니다. 자, 받아올리는 흥국생명. 자, 우주리가 3단 넘기고요.
자, 하준임이 좀 떠주고.
가운데
네.
마무리 짓고 있는 도로공사.
그렇습니다.
좀 나아지는 그런 모습을 좀 기대하게 만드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자, 두 팀이 2세트입니다. 오늘 하준임이 괜찮아요. 주예나 2단 연결. 자, 왼손으로 처리 득점이군요.
네.
흥국생명 바실레바 서브 리시브합니다. 자, 언더바운드로 어렵게 볼을 띄우고 있습니다. 황민경. 자, 우주리 오른쪽 차줍니다.
좋아요, 좋아요. 나이스 Toss.
멋진 Toss입니다.
네.
그래요. 이렇게 지금 Setter의 발놀림이 사실 최소한 이 정도는 돼줘야 됩니다.
네, 주예나 서브. 자, 볼이 짧게 떨어집니다. 김혜란, 황민경. 자, 볼을 자 달래 때리고 있는데요.
됐어요. 잘했네요.
바실레바 다시 한번 차이선, 니콜 블로킹 성공.
니콜. 네.
오늘 박성희가 두 개째 잡고 있는데요.
두 개 잡았어요. 두 개 잡죠.
자, 그만큼 동료 공격수들도 좀 예민하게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 오주리와 장소연 아주 재밌는 매치업인데, 자, 지금은 강한 서브가 주효를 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장소연의 가운데 오주리의 서브, 차이선 살립니다. 시간차 성공.
네, 좋습니다.
자, 석점 차인데요. 황유아 서브 득점입니다. 그렇죠? 이번에도 좋은 서브. 하지만 받치고 있는 홍국 블로킹.
네.
장소연의 가로막기 득점. 함께 보시면서 보시면은 더 재밌는 관전법이 될 것 같네요. 자, 그대로 가운데.
네요. 높아요.
자, 다이빙 Dig 하고 있습니다. 그대로 자, 김혜진 역시 연타 득점입니다.
네.
아, 김선영을 보고 짧게 볼을 놔줬던 바실레바 선수입니다.
아하하.
아마 그런 주문이 지금 짜임새 있는 수비가 될 수 있는 기본이 될 텐데요. 자, 시간차로 터치아웃 되면서 김선영이 손 맞고 터치아웃 됐습니다.
네.
자, 주예나 선수가 마지막 세트를 성공하면서 25대 19로 세트 스코어 1대1이 됐습니다. 자, 두 팀의 3세트입니다. 차이선의 서브로 시작이 됐습니다. 자, 바실레바 따라가는 김혜란. 자, 왼쪽 받아 올립니다. 가운데 박성희. 다시 한번 니콜 블로킹입니다.
됐어요. 굉장히 빠릅니다.
자, 김혜진 서브. Recieve 흔들립니다. 자, 볼을 짊어지면 좋은 공격이 안 나와요. 바실레바 강타 꽂히는군요. 오주리 서브 성공.
네, 그렇죠.
오늘 하주님 선수의 성공은 상당히 좋아요.
괜찮은데 시도 자체가 더 있어야 된다는 거죠. 지금 보셨다시피
이번 시즌 37%인데 이제 시즌 평균을 상회하고 있습니다. 블로킹!
낮습니다.
장소연!
네. 아, 장소연 선수가 멋지게 블로킹 하나 해내네요.
자, 가운데로 한번 파고드는 것도 방법일 수 있는데 득점!
자,
오늘 오지영 선수 서브감 제대로 잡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가운데 공윤이 한번 주는 것도 괜찮아요. 하지만 왼쪽 빠르게 펴줍니다. 자, 바운드 합니다. 한지연
그렇죠.
바깥쪽 쳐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생각 있는 공격을 해주고 있는 박성희 선수입니다.
아, 균형감이 맞는다는 소리가 되겠죠. 자, Recieve 됐습니다. 오주리가 볼이 약간 짧습니다. 자, 하지만 무릎 꿇고 Recieve 됐습니다.
자, 공격이 바깥쪽 나가면서 좀 맞고 나갔는지 맞지 않고 나갔는지에 관한 비디오 판독.
네. 네, 박성희 선수의 왼쪽을 지나간 걸로 보이죠?
네.
판독 결과 아웃으로 판독됐습니다.
네, 아웃됐다는 판독이 나오면서 두 팀의 세트 스코어는 2대1로 바뀌었습니다.
네.
자, 지금 유한석 감독이 분위기를 바꾸는데 성공을 했고요. 자, 오늘 고예림 선수가 아직까지 경기에 나오지를 못하고 있는데 아마 벤치 쪽에도 고민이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두 팀의 4세트입니다. 속공으로 출발하고 있는 도로공사입니다. 또 강서브를 넣는 선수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황민경이 서브 들어왔습니다.
득점!
득점이에요.
네.
서비스 황민경. 선수의 초반 분위기가 정말로 중요한데요.
야.
자, 리시브 흔들리고요. 블로킹 바실레바. 자, 니콜 선수가 지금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데요. 리시브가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좀 상당히 힘든 경기를 느끼고 있습니다. 이번엔 바실레바. 자, 볼을 어렵게 띄우고 있습니다. 자, 볼이 거칠어요. 자, 빠르게 커버졌습니다. 자, 바실레바 장소연 Spike. 장소연을 뚫고 있는 바실레바.
어떤 한쪽으로만 사실 때리지 않고요. 두 선수 사이도 잘 때리고 대각도 잘 때리고.
네, 냉정한 표정을 짓고 있는 바실레바 선수였습니다. 이 막을 테면은 막아봐라는 그런 표정이에요.
네.
자, 왼손 연타. 무릎 꿇고 볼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빠른 스피드로. 자, 바실레바인가요? 바실레바 보입니다.
네.
3명 맞게 막히는 바실레바.
그렇습니다. 아, 맥을 끌고 있는 좋은 블로킹인데
자, 14대 12가 됐습니다. 좋은 서브. 자, 볼이 너무 멀리 떨어졌어요. 이번에는 자, 왼쪽 연타. 자, 다이빙 Dig 있는 김혜란 두 명 맞게 뜹니다만은 직선 쪽.
빨리. 네.
황민경 멋진 공격.
황민경 선수의 장점은 이거죠. 그 올라가는 타임, 날아 뜨는 타이밍이 좋다는 건데 분위기예요.
네.
표정입니다.
자, 광유아의 서브. 오늘 사과머리를 아주 예쁘게 하고 나온 광유아 선수입니다. 자, 호이 연타로 커버가 좋습니다. 언더바운드 합니다. 니콜. 자, 끌어올리는 주예나.
네.
바실레바 포인트. 자, 리시브 됐습니다. 자, 니콜 연타. 자, 우주리가 같이 올리고 있습니다. 자, 받아올리는 도로공사 황민경. 자, 넘어지면서 수비하고 있는 흥국생명 주예나 선수인데요. 자, 랠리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자, 볼이 너무 뜹니다만은 니콜 완벽한 득점.
네.
세트포인트 리시브 됐고요. 자, 바실레바. 자, 왼쪽에 황민경 준비. 황민경 끝냅니까?
네.
끝났습니다. 경기는 파이널로.
좋은 소식이겠죠.
자, 황민경이 지난 세트 6득점을 기록해주면서 이제 경기를 파이널 세트까지 밀고 올라오게 됐습니다.
네.
자, 그대로 득점됐죠?
그렇죠.
네. 김선영 서브. Recieve 흔들립니다. 바실레바 성공!
네.
야, 이런 득점은 참 의미 있는 득점입니다.
아, 정말요. 맞습니다.
자, 48득점 하고 있는 바실레바 선수입니다. 두 명이 뜹니다.
네.
황민경 득점!
그렇습니다. 아, 오늘 황민경 선수가 17
Recieve 이동 성공!
됐어요. 네. 중요할 때.
자, 우주리 선수 좀 칭찬하고 싶네요.
네. <laughs> 허를 찌르는 이동 공격, 좋은 공격.
7대6입니다. 자, 니콜 연타! 자, 다이빙 Dig 그러나 코트에 먼저 떨어졌다는 전영아 주심의 판단이죠. 속공 득점!
네.
자, 중요할 때 지금 우주리가 김혜진을 두 번 썼는데요.
그렇습니다.
8대7로 역전됐습니다.
주예나 선수가 또 좋은 서브 Recieve 해줬고요.
너무 주저앉았어요. 자, Recieve 튕겨줍니다. 이번엔 니콜 블로킹 성공! 3명 막기 흥국생명!
네. 야, 너무 안쪽으로 많이 몰아주고, 물론 리콜 선수가 득점을 내주면 그야말로 thank you지만 하필이면 또 그쪽 코스로 갔네요.
네. 자, 오지영 서브. 하지만 볼을 잘 띄우고 있습니다. 바실레바. 자, 왼손 득점으로 55득점째. 자, V리그 득점 타이를 만들고 있는 바실레바. 하주님 서브. 바실레바. 황민경. 자, 누굽니까?
네.
블로킹 성공! 자, 단 한 점 차이로 추격하고 있는 도로공사.
아,
자, 니콜의 블로킹으로 심장 떨리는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넘기지를 못했나요? 아니면은
넘어가지 못했다는 판단입니다.
네, 이렇게 되면 13대 13 동점이에요.
네네.
아, 블로킹 맞고 또 나간 것 같기도 하고 말이죠. 자, 그러나 바실레바 블락아웃 되면서 바실레바 선수는 V리그 기록을 세웁니다.
<laughs>
네, 또 나오는군요. 네, 하지만 또 기록 달성에는 또 의미가 있는 것이죠.
네.
자, 바실레바 수비. 자, 그리고 14대 13에서 바실레바 성공!
아, 나이스 디그네요.
15대 13으로 세트 스코어 3대 2.
네.
인천 흥국생명이 3연패 늪에서 빠져나오게 됐습니다.
My Sports Channel, SPOTV.